어린아이는 성인보다 시각적 경험이 적기 때문에 자기가 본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경험과 마음속 기억을 떠올려 묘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그림에서는 실제보다 과장되고 왜곡된 형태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동화가 시각 이미지의 묘사라기보다 개념 이미지의 표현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그린 엄마 아빠의 얼굴은 관찰을 통해 둥근 두상의 형태를 표현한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관념을 반복적으로 재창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본다는 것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대상의 본질을 이해하고 알고 있는 것에 대해 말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들만 이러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세잔은 이미지 표현에 조금 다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그는 형태와 색을 분석해 추상적인 심볼로 만들고 이를 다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으로 풍경을 그렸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마티스와 피카소와 같은 미술가들에게도 큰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마티스는 색을 해체하고 다시 조합하는 방식으로 대상을 표현했습니다. 피카소는 형태를 해체하고 다시 조합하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렸죠. 이러한 방식은 각각 포비즘과 큐비즘으로 불리면서 네덜란드와 러시아의 미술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